밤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나셨다가 다시 잠들지 못해 뒤척이신 적 있으신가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심지어 네 번까지 일어나셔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곤함이 가시지 않으셨던 경험, 저도 너무나 잘 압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나이 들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밤에 소변을 보러 세 번 이상 일어나신다면 이건 단순히 불편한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에 심각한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야간뇨라고 불리는 이 증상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것은 물론이고 낙상 위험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과도 연관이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어두운 밤에 화장실을 오가다가 넘어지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골절이라도 되면 회복하는데 몇 달이 걸리고 그 과정에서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는 경우도 흔합니다. 게다가 깊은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면 낮 동안 피로감이 쌓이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우울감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다섯 가지 방광 훈련법을 실천하시면 야간뇨를 크게 줄이거나 완전히 없앨 수 있습니다. 약이나 수술 없이도 말이죠. 이 방법들은 의학적으로 검증된 것들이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들으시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첫 번째 방법은 낮 시간 동안 규칙적으로 수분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요. 야간뇨가 있으니까 물을 아예 적게 마셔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어요. 수분 섭취를 극도로 제한하면 소변이 농축되고 방광이 자극을 받아서 더 자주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거든요. 중요한 건 언제 물을 마시느냐입니다. 하루에 필요한 수분은 반드시 섭취하시되 오전과 오후 초반에 집중적으로 마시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침에 일어나셔서 점심시간까지 하루 수분 섭취량의 약 육십 퍼센트를 마시시고 점심 이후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십 퍼센트만 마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마신다고 하면 아침부터 점심까지 구백 밀리리터, 점심 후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사백오십 밀리리터, 그리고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백오십 밀리리터만 마시는 거죠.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가급적 물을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목이 마르시면 얼음 조각을 입에 물고 녹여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커피나 녹차, 홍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이뇨 작용이 있어서 소변량을 늘리거든요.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나 보리차를 드시면 됩니다. 술도 마찬가지로 이뇨 작용이 강하니까 저녁에는 절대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이렇게 수분 섭취 패턴을 바꾸시면 밤에 방광에 차는 소변의 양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처음엔 낮 동안 화장실을 더 자주 가실 수 있는데 그건 정상적인 현상이에요. 몸이 새로운 패턴에 적응하는 과정이거든요. 이 주 정도 지나면 낮에도 화장실 가는 횟수가 안정되고 밤에는 확실히 덜 일어나시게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방광 용량을 늘리는 훈련입니다. 많은 분들의 방광이 실제로는 충분한 용량이 있는데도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해서 화장실에 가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요. 이건 오랜 시간 동안 형성된 습관 때문인데 훈련을 통해서 바꿀 수 있습니다. 방광 훈련의 핵심은 소변이 마려울 때 바로 화장실에 가지 않고 조금씩 참는 시간을 늘리는 겁니다. 처음에는 오 분만 참아보세요. 소변이 마려우시면 시계를 보시고 오 분만 기다렸다가 화장실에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오 분을 참으셨다면 다음 주에는 십 분으로 늘리고 그 다음 주에는 십오 분, 이런 식으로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시는 겁니다. 목표는 화장실 가는 간격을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 한 시간마다 화장실에 가신다면 몇 주에 걸쳐서 천천히 간격을 늘리시면 됩니다. 급하게 서두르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의 몸이 편안하게 적응할 수 있는 속도로 진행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참는 동안에는 다른 일에 집중하시거나 심호흡을 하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골반저 근육을 꽉 조였다 풀었다 하는 운동도 효과가 있어요. 이건 세 번째 방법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 훈련은 낮 시간 동안에만 하시는 겁니다. 밤에 소변이 마려우면 참지 마시고 바로 화장실에 가세요. 밤에 무리하게 참으면 오히려 방광에 무리가 갈 수 있고 수면의 질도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낮 동안의 훈련만으로도 방광의 용량과 조절 능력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밤에도 효과가 나타납니다. 방광 훈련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만약 참는 동안 통증이 느껴지거나 너무 불편하시면 무리하지 마시고 화장실에 가세요. 이 훈련의 목적은 방광을 강화하는 거지 고통을 감내하는 게 아니거든요. 편안하게 여유 있게 진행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골반저 근육 강화 운동, 흔히 케겔 운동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골반저 근육은 방광과 요도를 지지하는 중요한 근육인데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약해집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출산 경험이 있으시면 더 약해질 수 있고요. 남성분들도 전립선 문제가 있으시면 골반저 근육에 영향을 받으세요. 골반저 근육이 약해지면 방광을 제대로 조절하기 어려워지고 조금만 소변이 차도 참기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근육은 다른 근육들처럼 운동으로 강화할 수 있어요. 그것도 특별한 도구나 시설 없이 집에서 누워 계시거나 앉아 계실 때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케겔 운동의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골반저 근육이 어디에 있는지 느끼셔야 하는데요. 소변을 보시다가 중간에 멈춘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때 사용하는 근육이 바로 골반저 근육입니다. 실제로 소변을 보실 때 연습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그 느낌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이제 편안하게 누우시거나 앉으세요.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골반저 근육을 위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조이세요. 오 초 동안 유지하시고 그 다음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십 초 정도 쉬었다가 다시 반복하세요. 이걸 십 번 반복하는 게 일 세트입니다. 하루에 삼 세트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점심 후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나눠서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오 초 유지하는 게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삼 초부터 시작하셔서 점점 늘리시면 됩니다. 무리하게 너무 오래 조이시면 근육이 피로해져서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수준에서 하세요. 케겔 운동의 좋은 점은 아무도 모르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티비를 보시면서, 책을 읽으시면서, 심지어 버스나 지하철에 앉아 계실 때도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이나 한 달 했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최소 육 주에서 팔 주 정도는 꾸준히 하셔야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케겔 운동을 잘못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배에 힘을 주시거나 엉덩이 근육을 조이시거나 다리 근육을 사용하시는 건데요. 이러면 골반저 근육 운동이 제대로 안 됩니다. 오로지 골반저 근육만 사용하셔야 해요. 운동하실 때 배에 손을 올려놓고 배가 움직이지 않는지 확인해 보세요. 배가 움직인다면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처음에 정확한 방법을 익히기 어려우시면 물리치료사나 비뇨기과 전문의에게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은 바이오 피드백 장치라는 걸 이용해서 제대로 운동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집에서 스스로 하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방광을 자극하는 음식을 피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는 방광 내벽을 자극해서 소변을 자주 보고 싶게 만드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음식들을 줄이거나 피하시면 야간뇨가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아까 말씀드린 카페인과 알코올인데요. 이것들은 이뇨 작용도 하지만 방광 자체를 자극하기도 합니다. 커피, 녹차, 홍차, 콜라, 에너지 드링크는 모두 카페인이 들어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특히 저녁 시간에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그 다음으로 주의하실 게 매운 음식입니다. 고추, 고춧가루, 겨자, 와사비 같은 자극적인 양념은 방광을 민감하게 만들 수 있어요. 매운 음식을 드시고 나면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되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완전히 끊으실 필요는 없지만 저녁 식사에는 가급적 덜 맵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신음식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렌지, 자몽, 레몬, 토마토 같은 산성이 강한 과일이나 식초가 많이 들어간 음식은 방광을 자극할 수 있어요. 특히 오렌지 주스나 토마토 주스를 저녁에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걸 줄이시면 야간뇨가 개선되실 수 있습니다. 인공 감미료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음료나 무설탕 제품에 들어있는 아스파탐 같은 인공 감미료는 일부 사람들에게 방광 자극을 일으킬 수 있어요. 만약 이런 제품들을 자주 드신다면 한번 끊어보시고 야간뇨가 줄어드는지 확인해보세요. 그렇다면 뭘 먹어야 하느냐 궁금하시죠? 방광에 좋은 음식들도 있습니다. 바나나, 배, 사과 같은 순한 과일은 괜찮아요. 통곡물, 채소, 살코기 같은 기본적인 건강식품들이 방광에도 좋습니다. 특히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면 변비를 예방할 수 있는데요. 변비가 있으면 직장이 방광을 눌러서 야간뇨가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세 시간 전에 마치시는 게 좋습니다. 늦게 드시면 소화 과정에서 수분이 나오고 이게 밤에 소변으로 배출되거든요. 그리고 저녁은 가볍게 드세요. 과식하시면 방광을 압박해서 소변이 더 자주 마려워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방법은 올바른 수면 자세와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야간뇨와 무슨 상관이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낮 동안 다리에 고인 수분이 밤에 누우면 신장으로 가서 소변으로 만들어지거든요. 이걸 최소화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먼저 저녁 시간에 다리를 높이 올리고 쉬시는 겁니다. 소파나 침대에 누우실 때 발 밑에 쿠션이나 베개를 받쳐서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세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이 자세로 계시면 다리에 고였던 수분이 낮 동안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그러면 밤에 만들어지는 소변의 양이 줄어들어요. 잠들기 한 시간 전쯤에 한번 화장실에 다녀오시고 그 다음 침대에 들어가시기 직전에 한 번 더 다녀오세요. 방광을 완전히 비우고 주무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화장실에 가셔도 소변을 완전히 다 배출하지 못하시는데 이중 배뇨 기법을 사용해보세요. 소변을 보시고 나서 일어나셨다가 다시 앉으셔서 한 번 더 보시는 겁니다. 처음엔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몇 초 기다리시면 조금씩 더 나와요. 침실 환경도 중요합니다. 침실 온도가 너무 춥거나 더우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야간뇨도 악화될 수 있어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두껍거나 무거운 이불도 방광을 압박할 수 있으니까 가볍고 따뜻한 이불을 사용하세요. 침대 높이도 신경 쓰시면 좋습니다. 너무 낮은 침대는 일어날 때 힘들고 넘어질 위험도 있어요. 적당한 높이의 침대를 사용하시고 침대 옆에 작은 조명을 두세요. 완전히 어두운 곳에서 일어나면 넘어지기 쉬우니까 희미한 불빛이 있으면 안전합니다. 센서 등을 복도나 화장실로 가는 길에 설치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만약 밤에 일어나셨을 때 잠이 완전히 깨면 다시 잠들기 힘드시죠? 그럴 땐 스마트폰을 보시거나 밝은 불을 켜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잠들기 더 어려워집니다. 희미한 조명만 사용하시고 화장실 다녀오셔서는 바로 침대로 돌아가세요. 눈을 감고 편안하게 호흡하시면 다시 잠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치료받으세요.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야간뇨가 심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코를 많이 고시거나 자다가 숨이 막히시는 것 같다면 수면 클리닉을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낮잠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에 잠을 설치게 되고 그러면 야간뇨를 더 민감하게 느끼시게 돼요.
낮잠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오후 세 시 이전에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방법을 정리해드리면요. 첫째, 낮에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되 저녁에는 줄이기. 둘째, 낮 시간 동안 소변을 조금씩 참는 시간을 늘려서 방광 용량 키우기. 셋째, 케겔 운동으로 골반저근육 강화하기. 넷째, 방광을 자극하는 음식 피하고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 다섯째, 올바른 수면 자세와 환경 만들기입니다. 이 방법들은 하루 이틀 하고 효과를 보는 게 아니에요. 최소 사 주에서 육 주 정도는 꾸준히 실천하셔야 합니다. 처음엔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아도 계속하시면 분명히 좋아지실 겁니다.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하신 많은 분들이 밤에 한 번도 안 일어나시거나 기껏해야 한 번 정도만 일어나시게 됐다고 하세요. 중요한 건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가끔 저녁에 물을 좀 더 마시게 되거나 케겔 운동을 빼먹는 날이 있어도 괜찮아요. 다음 날부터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오히려 수면이 나빠지고 야간뇨도 악화될 수 있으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만약 이런 방법들을 이 개월 이상 꾸준히 하셨는데도 야간뇨가 전혀 나아지지 않으신다면 꼭 병원에 가보세요. 야간뇨의 원인이 단순히 습관이나 노화 때문이 아니라 당뇨병, 심장질환, 전립선 문제, 방광염 같은 질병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특히 소변을 볼 때 통증이 있거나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갑자기 체중이 줄거나 다리가 심하게 붓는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혹시 이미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떤 약들은 소변량을 늘리는 부작용이 있어요. 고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이 특히 그렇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셔서 약 복용 시간을 조정하시거나 다른 약으로 바꾸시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절대로 임의로 약을 끊거나 줄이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여러분, 밤에 푹 주무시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잘 자야 낮에도 활기차게 보내실 수 있고 건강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야간뇨 때문에 수면을 방해받고 계셨다면 오늘부터라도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완벽하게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몸이 적응하면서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어느 순간 밤새 깊이 주무신 자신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곤함 없이 개운하게 일어나는 그 기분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경험도 듣고 싶습니다. 혹시 야간뇨로 고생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미 개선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함께 건강해지는 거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가져오겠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건강한 습관과 조금의 노력으로 여러분은 얼마든지 더 나은 삶을 살아가실 수 있어요. 밤새 푹 주무시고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그날이 곧 올 겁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